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코인 소식을 전하는 코인요정 김사랑입니다. 오늘은 업비트 상장 폐지된 비트코인 골드에 대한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해보려 하는데요. 제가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새해 선물들도 가득 들고 왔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꼭 선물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비트코인 골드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 업비트에서 거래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일부터 거래 지원이 중단이 되는데요. 업비트에서의 상장 폐지가 확정이 된 상태이고 현재 폐지까지 약 일주일 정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 골드가 상장 폐지된 이유를 보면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정보나 공시를 충분히 제공하지 않았고 비트코인 골드가 장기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실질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제시하지 못한 데다가 프로젝트의 실질적인 사용 사례나 성과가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결국 유의 지정 종목이 되었으나 유의 지정 상태에서 요구된 문제들을 해결하지 못해 상장 폐지로 이어지게 된 건데요. 이번 상장 폐지로 인해 많은 분들이 굉장히 당황하시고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 제가 보유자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새해 선물들을 준비했다고 했잖아요. 첫 번째 선물 일단 바로 쏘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알트코인들의 불장일 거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말하는데요. 그중 올 한 해 가장 기대가 되는 밈코인 네 가지를 여러분들께 천 개에서 십만 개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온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사비로 준비한 이벤트고요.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번호로 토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천이십오 년 굉장한 상승을 예상하는 밈코인 네 가지 중 하나를 바로 보내드릴게요. 종목은 시바이누, 봉크, 베이비도지, 페페 중 하나고요. 편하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바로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여러 가지 따져가며 고심 끝에 고른 종목들이니 올 한 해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량은 말씀드렸다시피 천 개에서 십만 개 사이고 수량 순위는 선착순으로 더 많이 드리는 거니까 늦지 않게 빨리 연락 주셔야 더 많은 개수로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사비로 준비한 새해 선물이니까요. 절대 금전적 요구 십 원 하나 바라지 않고요. 혹시 금전 요구하는 것 아닐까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오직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 뿐이니 간단하게 문자 한 통 주시고 받으셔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후기 댓글들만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코인 투자를 자전으로 해보시기 망설이시는 분들도 이 기회에 무료로 코인을 보유하셔서 투자의 길을 열어보시고 이미 이 네 가지 종목의 코인 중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보유 수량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니까요. 이 밈코인들 중 하나가 나중엔 일 달러가 될 수도 있는 거니 만약 그렇게 된다면 그땐 제가 여러분들께 큰 보탬이 될 수 있는 거여서 정말 뿌듯할 것 같네요. 저의 새해 선물로 인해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 행복한 한 해 되는 데에 작은 도움이라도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서 비트코인 골드 상장 폐지까지 이제 일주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 상장 폐지가 이루어진 후에는 업비트에서 비트코인 골드를 거래하거나 지갑으로 이동하는 것이 제한될 텐데요. 따라서 지금이 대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골드 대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제가 가져왔는데요. 상폐빔이 한 번 더 써지지 않을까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사실상 업비트에서의 상폐빔은 이제 거의 끝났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상폐 이후에는 지갑 이동이 잠정적으로 중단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이미 많은 비트코인 골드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떤 거래소에 옮겨야 할지 정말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우선 상장 폐지가 되기 전에 비트코인 골드를 다른 거래소로 옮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상장 폐지 이후 다시 재상장된 코인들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 페이코인과 위믹스 같은 경우 한 차례 상폐를 겪었지만 일부 거래소에 다시 상장되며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 바가 있죠. 비트코인골드 역시 업비트를 제외한 다른 거래소 재상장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지갑 이동 중단 전 신속하게 발빠른 대처가 정말 필요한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비트코인골드 재상장 정보와 신규 상장 거래소 정보, 그리고 비트코인골드 외에 상장 폐지 유의 종목 지정당할 유력한 종목 후보 목록들을 아주 극비에 알아왔습니다. 정말 믿을 수 있을 만한 거래소 관계자를 통해 얻어온 정보니 참고하셔서 비트코인골드 얼른 발빠르게 대처하시고, 연초 상장 폐지 시즌이 도래하면서 현재 상장 폐지 유력한 코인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비트코인골드 같이 상장 폐지될 예상 종목까지 미리 알아가셔서 상폐빔 제대로 맞고 정말 큰 수익 보실 수 있을 거라고 무조건 장담합니다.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바로 재상장 정보, 신규 상장 거래소 정보, 상폐 유력 종목, 상폐 유력 종목 정보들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금전적 요구하지 않습니다. 비트코인 골드에 물려서 마음고생 심하실 우리 구독자분들 정말 많을 텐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걱정 없이 편하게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정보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고 극비 중요 정보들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 준비한 제 새해 선물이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새해 돈줄나게 행복한 한 해 보내시는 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번에도 더 도움이 될 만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